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큐 파이브 삼오 티디아이 콰트로 다이나믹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십사 년 팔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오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제로 맞췄고요. 앞쪽 오 점 일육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육 점 일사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이 차량 보시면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보이지 않네요. 타이어는 미쉐린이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팔백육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그 앞으로 보실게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주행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쭉 보시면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가운데 보시면 팔걸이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보실게요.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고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아우디 큐 파이브 삼오 티디아이 콰트로 다이나믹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